이렇게 그래.
잠시만요. <laughs> 바라바. 오케이. 잠시만요. 음악이 이제 준비는 됐고
음. 잘해라. 잉.
이게 소품이 좀 필요하거든요.
음.
<laughs> 어. 한 손으로 이거 한 손으로. 어, 주여.
오, 취해. 너 혹시 유튜브 하냐?
잠시만요.
유튜브 해라.
큐하면 하겠습니다.
어, 음, 음.
웃으면 안 되는 게 진지하게 해야 되는데 웃어가지고.
큐!
<laughs> 잠시만. 아, 웃어가지고. 자, 자, 준비하겠습니다.
음.
제가 존경하는 우리 위대하신 홍정우 회장님께 대하여 경례! 열! 고! 예! 이병 김희철은 서울에서 내려오신 우리 사랑하는 형님 홍정우 회장님께 모자 증정식을 하겠습니다. 오! 주야! <laughs>
어, 진짜, 뭐, 끝났어?
열! 고!
끝났냐고?
끝났습니다. 열고!